안녕하세요. 미스티어입니다. 어떤 나라가 단 한 번의 순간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성공만 하면 세계가 자신들을 인정해 줄 거라 믿었죠. 그래서 국가의 돈을, 자존심을, 그리고 미래까지 하나의 행사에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수십 년 동안 그 대가는 국민들이 대신 치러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순간의 선택으로 나라 전체가 무너진 기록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서울에서 올림픽이 열렸습니다. 백육십 개가 넘는 나라, 수천 명의 선수, 전 세계가 지켜보는 무대였죠. 그때까지만 해도 이 장면이 그렇게까지 결정적인 의미를 가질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올림픽을 가장 예민하게 지켜보고 있던 나라가 있었는데요. 바로 북한이었죠. 북한은 오랫동안 자신들이 한반도의 성공한 쪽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중공업과 발전시설 대부분은 북쪽에 집중되어 있었고, 해방 이후에도 그 기반은 그대로 남아 있었죠. 전쟁 이후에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냉전 체제 속에서 소련과 중국을 포함한 사회주의 진영은 북한을 적극적으로 지원했고, 그 결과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북한의 경제 지표는 한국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실제로 한때 북한의 일 인당 지디피는 한국을 크게 웃돌았고, 곧 모든 국민이 고깃국을 먹게 될 것이라는 말은 선전 문구이자 체제에 대한 확신이었죠. 반면 남쪽은 가난했고 전기도 부족했고 농업 위주의 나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북한은 한국을 경쟁자로 보기보다는 이미 이긴 상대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천구백칠십 년대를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한국은 산업화와 수출 중심 경제로 빠르게 성장했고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경제 지표에서 북한을 추월하게 됩니다. 그 격차는 좁혀지지 않았고 오히려 점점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은 그 격차를 전 세계 앞에서 보여주고 맙니다. 북한 지도부에게 이 장면은 단순한 국제행사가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가 밀렸다. 우리가 뒤처졌다. 그 사실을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해야 하는 순간이었을 텐데요. 북한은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더 큰 걸 보여주면 된다. 더 화려하게, 더 압도적으로.
이 생각은 곧 하나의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서울올림픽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만들자. 그렇게 북한은 자신들의 체제를 증명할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바로 천구백팔십구 년 평양 세계청년 학생축전이었죠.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북한의 겉모습은 여전히 화려해 보였습니다. 수도 Pyongyang에는 대형 건축물이 늘어나고 있었고 국영 매체는 연일 체제의 성공을 강조했죠. 하지만 내부 사정은 이미 이전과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북한 경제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구조 자체에 있었습니다. 계획경제 체제 아래에서 북한은 중공업 중심의 산업 구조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기술 혁신과 생산성은 점점 뒤처지고 있었죠. 여기에 국제 환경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세계 경제는 고도 성장 국면을 지나 고유가와 경기 침체를 겪었고 사회주의 진영 역시 이 영향을 피할 수 없었는데요. 소련과 동유럽 국가들의 지원은 이전만큼 여유롭지 않았고 북한은 외화를 벌 수 있는 수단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죠. 그럼에도 북한은 경제 노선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아직 충분히 강하다는 전제를 유지한 채 대규모 국가 프로젝트를 계속 밀어붙였습니다. 이 시기 북한은 차관을 통해 외화를 끌어다 쓰기 시작했고 상환 능력에 대한 고민은 뒤로 밀려나기 시작합니다. 겉으로는 자립경제를 말했지만 실제로는 빚 위에 쌓아 올린 구조였죠. 이런 상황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세계 청년학생축전 유치는 단순한 행사 계획이 아니었는데요. 북한에게 이 축전은 국제사회에 보내는 메시지였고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를 덮어버릴 수 있는 거대한 무대였습니다. 북한은 이 행사를 위해 약 사십칠억 달러를 투입합니다. 당시 북한의 국가 규모를 고려하면 국가 지디피의 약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건 무리한 투자 수준이 아니라 나라 전체를 걸었다고 표현해도 과장이 아니었죠. 문제는 이 돈이 천천히 체계적으로 쓰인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북한은 이미 완성된 인프라 위에 행사를 얹은 것이 아니라 행사를 위해 모든 것을 새로 만들어야 했는데요. 경기장, 도로, 숙소, 도시 미관까지.
짧은 시간 안에 모든 것을 보여줘야 했기 때문에 속도는 안전과 효율보다 우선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북한은 자신들이 감당할 수 있는 선을 이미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무리한 준비는 곧 현장에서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축전이 시작되고 외국인 참가자들이 Pyongyang 시내를 이동하기 시작했을 때 가장 먼저 나왔던 반응은 의외로 도시가 너무 조용하다였는데요. 차량은 정해진 시간에만 움직였고 거리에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죠. Pyongyang은 분명 사람이 사는 도시였지만 외국인들이 볼 수 있는 사람들은 항상 같은 장소, 같은 시간, 같은 구역에만 존재했습니다. 마치 도시 전체가 아니라 도시의 일부만 열어둔 것처럼 말이죠. 외국인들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없었고 동선은 늘 안내원에 의해 정해져 있었습니다. 어디를 가든 지금은 갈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따라 붙었습니다. 그런데 행사장 주변에는 언제나 환영 인파가 있었는데요. 수천 명이 정확한 위치에 서 있었고 정확한 순간에 박수를 쳤습니다. 구호는 한 박자도 어긋나지 않았고 움직임은 놀라울 정도로 정렬되어 있었죠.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현실감이 없어 보였습니다. 환영 인파는 몇 분이 아니라 몇 시간씩 그 자리에 서 있었고 한여름의 더위 속에서도 자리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환영 인파 중 쓰러지는 사람들이 보였다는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쓰러진 사람이 빠져나가면 곧바로 다른 사람이 그 자리를 채우곤 했습니다. 그렇게 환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표정은 웃고 있었지만 눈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알 수 없었죠. 외국인들은 이 장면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너무 질서정연해서 오히려 불안했다. 이 축전 기간 동안 큰 사고는 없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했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 잘 통제돼 있었고 너무 매끄럽게 흘러갔기 때문이죠. 외국인들은 점점 같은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나라는 우리를 환영하는 것 같았지만 동시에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았다. Pyongyang은 화려하게 꾸며진 무대였고 그 무대 위에는 정해진 장면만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 밖의 삶은 끝내 볼 수 없었죠.
축전이 한창이던 시기, 외국인들은 경기장이나 무대보다 오히려 일상적인 장면에서 더 큰 이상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외국 취재진과 참가자들은 공식 일정 사이사이 북한 주민들의 일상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식료품 가게에서 한 주민에게 물었습니다. 닭 한 마리면 얼마나 먹을 수 있나요? 잠시 생각하던 주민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식구가 한 달은 먹습니다. 그 말은 마치 자랑처럼 들렸고 확신에 찬 목소리였는데요. 취재진은 그 대답을 듣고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서로가 전혀 다른 기준 위에 서 있다는 느낌만 또렷하게 남았을 뿐이었죠. 가정 방문에서도 다를 건 없었는데요. 집은 정돈돼 있었고 벽과 바닥은 깨끗했으며 거실 한쪽에는 찬장이 있었습니다. 주인은 찬장 문을 열고 안쪽 깊숙한 곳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그건 바로 통조림이었는데요. 겉면은 새 것처럼 반짝이진 않았지만 먼지 하나 없이 닦여 있었고 상표도 또렷했습니다. 그런데 통조림을 꺼내는 손이 너무나도 조심스러워 보입니다. 깨지면 안 되는 물건처럼, 소중한 장식품처럼 말이죠. 주인은 잠시 통조림을 내려다보다가 뚜껑을 여는 방법을 찾는 듯 손가락을 여기저기 옮겼습니다. 한번 당겼다가 멈추고 또 한 번 시도했다가 손을 떼고 결국엔 이렇게 여는 게 맞나 하는 표정으로 어색하게 웃어 보이기도 했습니다. 통조림은 통째로 식탁 위에 올라왔지만 누군가 먹기 위해 준비한 음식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보여주기 위해 놓여 있는 것 같았죠. 알고 보니 그 통조림은 누구나 가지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외국인이 방문할 가능성이 있는 집에만 따로 배급된 것이었는데요. 그 집의 주민들은 평소엔 잘 먹지 못하던 물건이라 어떻게 열고 먹는지도 익숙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그저 외국인이 왔을 때 우리도 이렇게 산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고, 심지어 외국인이 방문하지 않으면 행사가 끝난 뒤 그대로 다시 회수해 갔는데요. 먹는 음식이 아니라 보여주기 위한 음식. 그 여름 Pyongyang에서 가장 조용히 남은 장면이었습니다.
행사가 중반을 넘어가면서 하나의 문제가 분명해졌습니다. 예정보다 사람이 너무 많았던 것이었는데요. 계획된 숙소는 이미 한계를 넘겼고 새로 지은 시설도 모든 참가자를 감당하기엔 부족했죠. 결국 북한은 일부 참가자들에게 정식 숙소 대신 열차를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침대가 놓인 객차, 움직이지 않는 열차, 그 안에서 머물러 달라는 제안이었죠. 처음엔 농담처럼 들렸지만 그 제안은 실제였고 곧 실행됐는데요. 열차 안은 잠을 자기엔 좁았고 씻을 공간도 마땅치 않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계속 같은 자리였고 시간이 지나도 열차는 출발하지 않았죠. 그곳에 머물게 된 사람들 중 다수는 동구권, 사회주의 국가에서 온 학생들이었습니다. 같은 체제, 같은 편, 같은 구호를 공유하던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그들조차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건 환영이 아니라 격리 같았다고요. 또 누군가는 형제 국가라면 이렇게 대할 수는 없지 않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같은 편이었던 사람들조차 이 축제를 같이 자랑할 수 없다는 걸 느끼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에서 대한민국이 사용한 비용은 약 칠십칠억 달러였습니다. 당시 한국의 국가 지디피 대비 약 사 퍼센트 수준이었죠. 대규모 국제 행사였지만 이미 갖춰진 인프라 위에 진행됐고 행사 이후에도 도시와 시설은 그대로 사용됐습니다. 반면 천구백팔십구 년 평양 세계청년학생축전에 북한이 투입한 비용은 약 사십칠억 달러로 추정되는데요. 문제는 이 금액이 북한 경제에서 차지한 비중이었죠. 당시 북한의 국가 지디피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안팎. 국가 전체가 일 년 가까이 벌어들인 돈을 단 한 번의 행사에 쏟아부은 셈이었습니다. 이미 북한의 경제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성장 정체에 들어간 상태였습니다. 외채는 늘고 있었고 자력 생산 능력은 제한적이었으며 동맹국의 지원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지도부는 이 현실을 고려하지 않았고 중단하거나 축소하는 선택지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았으니까요.
행사가 끝난 뒤 가장 먼저 나타난 변화는 외화 고갈이었는데요. 국제 거래를 이어갈 자금이 사라졌고 연료와 원자재 수입은 급격히 줄었습니다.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국내 자원을 더 끌어다 써야 했고 그 부담은 곧바로 민간 부문으로 전가됐습니다. 그럼에도 북한은 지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서해 관문, 대규모 화학공장, 상징적인 산업 프로젝트들이 연이어 추진됐죠. 그러나 이 사업들은 경제적 수익을 내기보다는 정치적 상징에 가까웠습니다. 완공 이후에도 제대로 가동되지 못한 시설들이 쌓여갔고 투입된 자금은 회수될 수 없었는데요. 이 시기부터 북한 내부에서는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배급이 불규칙해졌고 지역별 격차가 커졌으며 식량 확보가 개인의 책임으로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국가 시스템이 조용히 기능을 잃어가던 시점이었죠. 천구백구십 년대 초 소련 붕괴와 함께 북한은 외부 지원을 거의 잃게 됩니다. 이미 취약해진 경제 구조는 이를 감당하지 못했고 식량 생산과 유통은 급속히 무너졌습니다. 이후 벌어진 대규모 기근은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지만 경제 기반을 소진시킨 이전의 선택들이 결정적인 취약점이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 축전은 사고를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국가가 감당할 수 없는 비용을 의도적으로 외면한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남기는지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 행사는 실패한 축제가 아니라 성공을 증명하려다 국가의 한계를 드러낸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축전은 누군가에게는 국가의 위상을 증명하기 위한 무대였고 또 누군가에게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배경이었습니다. 그날 Pyongyang에서 보여준 것은 풍요가 아니라 풍요를 보여주려는 집착이었고 자신감이 아니라 뒤처졌다는 사실을 감추려는 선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그 선택의 결과를 결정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 이유를 살아야 했던 사람들이 떠안았다는 점입니다. 국가는 무엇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가? 이 질문은 천구백팔십구 년에만 남겨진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미스티어였습니다.